안녕하세요 여러분, 손오공입니다. 제가 저번에 리뷰하기로 하였던 원피스 루피 피규어를 리뷰할 겁니다. 오늘은 루피 피규어고요. 여기 이렇게 박스 포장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. 구멍을 제가 뚫었고요. 조로, 루피, 나미, 다시 루피, 상디, 그리고 우솝 피규어가 돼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초파 피규어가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. 자, 고양이 스티커이고요. 이 제품이 한 삼만 원, 이만 육천 원 정도 하는 제품이고요. 먼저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개봉을 한 상태이고요. 자, 안에 있는 내용물 피규어를 먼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상당한 퀄리티를 자랑하는데요. 충격 방지용 이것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루피 얼굴이고요. 디테일하게 잘 표현됐네요. 에이스가 죽은 후 절규하는 루피의 모습 피규어인 것 같고요. 자, 바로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피규어가 손상되지 않게 조심조심 해주시고, 네, 지금 이렇게 꺼냈는데 이 받침대도 있네요. 이렇게 이게 루피 피규어 본체인 것 같고요. 상당한 퀄리티예요. 이게 엄청 퀄리티가 좋은 제품이고, 와, 디테일이 정말 엄청납니다. 바로 한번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만 끼우면 조립이 끝납니다. 정말 쉽죠? 간단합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홈에 맞추어서 루피를 고정시켜주는, 어? 고정, 어, 됐다. 깜짝이야. 네, 지금 루피 모습입니다. 루피의 모습. 이야, 이게 저는 그 피규어를 모으기 때문에, 자, 지금 매우 디자인과 매우 흡사하고요. 크기도 음, 비슷하고요. 퀄리티는 엄청 훌륭하고요. 역시 이래서 정품을 사는 건가 봅니다.
일단은 제가 피규어 좋아하고 원피스 좋아하고 그리고 또 십오 주년 상품이기 때문에 별 다섯 개 중에서 다섯 개 드리고 싶습니다. 루피 피규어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퀄리티도 정말 대단하고요. 네, 이상으로 원피스 루피 피규어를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